감독? 난, 나 그냥 대충 하는데 나 감독, 나, 내, 나 내 거 그 정확한 감도가 없어. 나 그냥 아무렇게나 막 해. 감도?
키배치 넘겨야 하시오.
이 다 이렇게 하고. 어, 저스트 그.
한 채널에서 생방송 여러 개 킬 수 있지 않냐?
어, 나 내 채널 한번 가봐.
양구, 톱지, 리셀, 토이리시, 와이투지씨인지 아시오? 양, 양갈래니까 투지, 투갈래 and C conqueror.
뭔 소리야?
So easy C. <laughs>
봐봐, 나 그냥 감독이야. 그냥 이렇게 막 해.
Oh, why are you 콜라지 만드시오?
아이, 저, 나,
키배치가 안 넘어가시오.
아, 맞다. 이것도 바꿔야 돼. 아, 이거 돼 있는데?
양갈 복자.
키비치 있는데?
어, 그거, 아, 그거 바로 넘어가 그런 거야. 그냥 설정, 저장 몇 번 눌러야 돼.
저장?
어, 저장 눌러. 누가 장, 그냥 키배치 그거 니가 먹으시오. 아니, 키배치 니 걸로 바꾸시오. Because I가 안 써.
내 채널 한번 가봐.
바, 그리고. <laughs> 근데 이벤트가 다 없어, 이거는. 게임 가장 최근에 한 게 언제인지 보자고.
부사 왜 이딴 거야?
뭐야, 야.
부사 이걸로 하지 마.
야, 얀따깔 이 사람 왜 이렇게 왜 보내놨냐, 이거?
Go away.
이거 본, 본주가 산 건가? 전주가? 얀따깔이 누구지, 이게?
몰라. <laughs> 야, 진짜, 야, 진짜 두 개 켜져 있어. <laughs>
오월 이십팔일이면은
얘를 꺼야겠다. 아, 맞다. 이거, 이거, 이걸로 안 먹지? 이거 강제 종료해야 돼, 이거. 좀, 씨.
없나요? 야, 오월 이십팔일이면 언제, 어제 아니냐?
나 지금 난 핸드폰으로 바꿨어. 이거 두 개 동시에 되네.
버리셨다길래 그냥 찾아드리라고 인증번호 받아서 들어갔는데 어제 게임 하셨, 게임
나, 너, 니, 너, 너, 너 그 쫄깃한다 리사랬다 진출가면 되냐?
Yes.
뭐야 이거 고질라 뚝배기냐 이거? 흠, 진짜 다른 거야.
아 맞다, 이거 아시아지?
아이 진짜 안 받아.
뭐야 이게?
마법진을 칼로 그랬어. 개빡차이네. 아 뭐야 보전이야.
아, 닉네임 좀 바꾸라니까 똑같이 안 바꾸네.
막 타지를 막 보샤샤샤 확 이렇게 긴. 아니 이건 뭐야?
뭐 양갈을 왜 뺐지? 맞다. 오묘형이었지 이게. 아, 수영쪽 오묘형이구나.
어, 옷, 이것, 이젠 이것도 옷이 적어 보이시네.
펍지 M 리셀 에프씨?
맞다. 상자도 겁나 모아놨네. 도대체 어쩌자는 거야, 나보고.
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.
No.
<laughs> 가끔씩 이런 거 뜨더라. 옛날 처음 샀을 때 이거 처음 이거 뜬 거 보고 나 계정 날라간 줄 알고 겁나 놀랐는데.
No.
아, 방송 끝이요. 발열 겁나 심하네. What?
Why?
나 트위터 비번 까먹었는데. 비밀번호, 비밀번호 찾기 괜찮아.
No.
Yo, free. 아, 방.